40억 원을 들여 조성한 안성의 죽주산성 테마공원이 부실공사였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안성시의회 행정사무감사 일정으로 현장 점검이 진행됐는데 곳곳에서 부실시공 흔적이 발견됐습니다. 주아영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.
신라시대 물을 받아놓았던 집수시설, 구멍이 난 벽을 건들자 벽을 받치던 돌이 흔들립니다.
그냥 안에가 그냥 비어있네요. 오, 제 힘으로도 그냥 이렇게.
고려시대 송문주 장군이 몽고군을 크게 물리친 죽주산성입니다. 신라에서 조선시대에 이르는 다양한 유적과 유물을 볼 수 있는 이곳을 안성시는 국비 등 40억 원을 들여 지난해 11월 테마공원으로 조성했습니다. 안성시의 행정사무감사가 국비와 도시비의 예산이 투입된 현장에서 진행됐습니다. 죽주산성에서 의원들이 목격한 것은 곳곳에서 진행된 부실공사의 흔적입니다.
준공이 난 거예요. 이게 준공 현재 상태예요. 공사가 준공이 얼마 안 돼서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. 그렇다고 보면 참 가슴 아픈 일일 수밖에 없잖아요.
친환경 공법으로 흙과 같지만 단단한 마사토를 깔아놨다는 보행로.
근데 이게 1년도 안 지난 거잖아요. 마사토기 때문에 깨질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. 좋다 이거 인정할게. 근데 보세요. 그러면 이런 공사를 왜 해야 되냐 이거지.
배수로는 기역자 모형으로 꺾여 물이 제대로 빠질지 가름하기 어렵습니다. 지난해 심은 잔디는 살아있는 것을 보기도 쉽지 않습니다. 산등성이는 녹음이 짙어 있는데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잔디를 식재했었다고 하기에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황폐해져 있습니다. 안성시는 죽주산성이 비와 토사에 취약한 지형인 것을 알고도 대비책 없이 이 같은 공사를 진행한 겁니다. 시는 경기도 문화재위원회의 자문과 설계대로 진행했다고 항변합니다.
문화재위원들을 해가지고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뭐 승인 받은 게 여기까지 지금 온 상황인데 이런 이제 보안이나 이런 거는 사실 여기는 있는 거는 그 발굴된 걸 그대로 저기 재현한 거기 때문에.
안성시 의회는 죽주산성 테마공원의 부실공사를 행정사무감사 보고서에 담고 후속 조치를 주문할 방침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.